갑시다.
갑시다.
방금 검은색 첫 판에 뭐로 이겼죠? 검은색으로 티셔츠를 이겼다. 그럼 뭐다? 바로 검은색으로 가버리면은 한판 승리.
No no.
<coughs> 우선 메시가 어깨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우리 라모스한테 밀릴 수밖에 없어요.
과연.
자연스럽게 메시 디스.
과연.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갑시다.
도움 말씀 박문성 해설위원입니다.
저는 스트라이커 라모스 좋아하거든요.
네, 오늘 경기 뭐라고 할까요? 이렇게 상당히 좀 주위에 관심이 많은 경기거든요.
이름 몰라요 근데.
이런 경기 할 때는 저희도 좀 떨려요.
호날두, 호나우지뉴의 패스 칩니다.
잠깐, 갑자기 렉이 안 걸려.
응?
웨인 루니, 디디에 드록바.
제가 원래 렉 걸린 상태였었거든요.
네, 변병.
사실 방금 렉이 엄청 심하게 걸렸는데 변명 맞아요.
변병.
<laughs>
변명 지리고요.
골이 차단합니다.
변명 맞았어요. 죄송합니다.
웨인 루니, 드록바.
킥하라고 킥!
아이고.
감사합니다.
어?
호날두 슛?
자, 이 태클은 상당히
뭐야?
감사합니다.
의미가 있습니다.
일부러 버린 건데 그렇게 잡아주시네.
자, 공이 흘러갑니다.
그럼 저가 이렇게 냉큼 먹고 또 냉큼 탁 가져가서
호나우지뉴, 즐라탄!
와!
아,
지금 공을 낮게 깔려고 했던 건지요.
봅시다.
잘 안 됐습니다.
네, 상체가 슈팅을 할 때 뒤로 젖혀지게 되면 공은 뜰 수밖에 없어요.
네.
와,
와, 이건 조금 아쉽지 않습니다. 왜냐고요?
아쉬워요.
우리 부폰이 너무 잘했거든요. 부폰이 스닥스닥 스닥스닥 정말 잘했다.
부품 막은 거 없어요. 부품 막은 거 없어요. 부품 한 거 없는데? 한 거 없는데? 한 거 없는데?
그럴 수 있지. 그렇게 저한테 줄 수, 저한테 주셨구나.
호나우지뉴의 패스가 막힙니다.
내가 진짜 약간 그런 거 존중해.
왜 당황하죠? 왜 당황했어요?
정확한 태클.
사람이 좋아할 수도 있지.
이브라히모비치
베일한테 주고 싶었구나.
기회인데요.
골!
앞으로,
좋은 습니다만 골포스트를 살짝 벗어납니다.
아이씨, 아까워라.
욕하셨어요?
사실요,
아니요. 스바.
아니요, 아니요.
1대1 상황이라는 게
스바, 스바. 아,
스바.
생각
스박,
아, 스바 거.
쉽진 않아요. 지금 공격수가 키퍼 나오는 거 보고 딱 쳐내려고 했는데, 이게
스바 일본어로 알고 있는데. 스바, 스바.
약간
아까워, 아까워.
막아내요.
스시에서 바로 배용된 말이라고.
아, 지랄하지 마요.
공 뺏기입니다.
죄송합니다.
네.
저 제가 막 질러봤어요.
루니.
알면 됐어요.
팬들의 응원과 기대를 등에 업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뭐야?
뚠뚠뚠뚠.
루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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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라, 루니야, 뛰어라.
오늘 승리를 바라고 있습니다.
에피버리.
떠떠떠떠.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우리 베일이 잡죠? 우리 베일이 잡죠?
가레스 베일,
우리 날도가 잡았죠?
야야
좋대, 좋대, 좋대.
유로 패스.
약간 불안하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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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안하죠.
베일이.
중앙으로 투입할 찬스입니다.
불안하죠. 리알 불안하죠.
나두가 중거리 슛! 아, 깨비.
좋습니다. 동료에게 패스길 열어줄 수 있는데요.
우리 역시 4세가 데로시.
호나우지뉴.
지금 천천히 달리고.
두 선수 간의 연결이 좋습니다.
뭐야?
자, 찬스.
그냥 지나가 버리네.
슈팅을 온몸으로 막아냅니다. 자, 위기에서 벗어납니다.
뭐야? 가자, 또.
아리가또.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정말 세계적으로도 유명한 클럽인데 한국 팬들에게는 역시 박지성 선수 덕분에 가장 친숙한 클럽이 됐죠.
야, 걷어낸 거야. 정말 잘해. 뭐야, 뭐야, 뭐야. 렉 걸렸어.
그렇습니다. 뭐 맨유 하면은 이제 우승도 가장 많이 차지했고
아, 순간 렉 걸렸어.
이것이 골. 아,
오케이, 반칙.
반칙입니다. 프리킥 얻어냅니다.
내 프리, 아, 깜짝아. 나 프리킥 준 줄 알아.
야, 거긴 페널티킥이야, 거기 반칙이면.
아이고, 내가 축구 영어를 잘 몰라.
아, 오케이, 오케이.
피파는 재밌어서 하는데. 뭐야, 쟤한테 줘.
호날두, 이브라히모비치. 네, 멋진 타이밍. 기막힌 타이밍에 들어간 태클인데요. 나니. 문전쇄도 좋습니다.
오, 뭐야, 저렇게 뺏는 거구나.
본격적으로 경기를 풀어나가고 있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득점 기회.
이거 옵사 아닌가요?
아닌데요?
선수의 호흡이 척척 맞는데요.
아!
와,
최고의 찬스.
계속 아깝게 못 넣네.
아, 앞으로 나가서
아까워.
아, 너 깜짝 놀라요.
이어졌네요.
아, 이런 거 별로 심장이 안 좋습니다.
아,
제가 별로 심장이 좋지 않아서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해요.
너무 아깝네. 너무 아깝네.
호나우지뉴의 패스가 막힙니다.
너무 아까운 거 어떡해요.
애슐리 콜, 디디에 드록바.
이게 지금 공포 게임보다 무섭거든요.
자, 주심이 경기 상황을 감안해서 추가 시간 2분을 주는군요.
예, 노예빵이라서
저도 무섭거든요.
즐라탄.
이게 잘못 만지면 훅 가는 거예요.
자, 타이밍 기가 막히게 맞춰서 뛰어들어갔지만
아, 없사.
없사, 이게 바로 설계라.
옵사이드. 아, 정말 아슬아슬했습니다.
두근두근 설렘설렘 콩닥콩닥.
사실 공격수가 수비진과 엇갈려 뛰기를 하게 되면은
아,
어디로 줘야 되지?
심히 정확하게 잡아내기가 쉽지가 않은데 이번엔 잘 본 것 같아요.
어디로 줘야 될지 모르겠어.
위로 주겠지.
잠깐, 뭐야?
전반전이 끝납니다.
<laughs>
자, 양 팀
아,
지금 동점.
공격 효율이 그렇게 좋지가 않은데
다행.
역시 두 번째 판이어서 막상 마카예요.
기대는 많았지만 아무 득점을 하지 못했습니다.
네, 그런지 지금 벤치
깜짝 놀랐어.
잠만, 잠만. 손에 땀 좀 닦고, 손에 땀 닦고.
다 좋지가
아, 나 잠깐, 나 뺏지 말아봐.
잠만, 손 닦고.
땀 좀 닦을게. 땀 좀.
땀 닦고, 땀 닦고.
이거 뺐으면 반칙 인정?
안 뺏어, 안 뺏어, 안 뺏어, 안 뺏어. 땀 닦고, 땀 닦고, 땀 닦고, 땀 닦고.
아, 나 좀 닦고 있을게요.
어허. 다 닦았어, 다 닦았어, 다 닦았어.
나 닦았어요. 갑시다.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제라르 피케,
진짜 떨리네.
밖에 말도 안 하고 할 거예요.
그러면 안 돼, 그러면 안 돼, 그러면 안 돼.
돌렸습니다.
아! 이거 못
아, 깃발 올리는군요. 주심도 휘슬을 불면서 부심의 판정을 수용합니다.
절대 골키퍼 패스.
자, 옵사이드인가요?
씨발, 왜 퍼디한테야.
부심이 깃발 들었는데 다시 한번 봐야겠습니다.
아, 자꾸 이렇게 스바 말하지 마세요.
야, 뭐 사실 정말 다시 한번 보고 싶은 그런 장면인데
오케이, 스바, 스바.
왔어.
아, 정말 아슬아슬하게 지금 나이키가 올라갔네요.
쏘리, 알아버리려고 다가지마.
리오넬 메시, 로드리게스.
꼴떡지 같은 게 그냥 씨. 와!
괜찮아, 괜찮아. 코너킥, 코너킥.
코너킥인데요.
노렸어, 노렸어.
우리 콜이 밥값합니다. 정말 잘하죠.
여기서 골 넣어주면 되죠, 그냥.
이뻐요. 형 애가 이쁘게 자랐어.
네, 이번엔 상대편 코너킥이죠.
또 코너킥, 또 코너킥, 코너킥.
아, 코너킥 너무 많이 준다 얘들아. 이런 거 별로 좋지 않아. 역시 드록바 빠르게 나오죠.
야야 투레, 필립 람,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오, 저거 잡아.
뭐야, 날두야.
네, 통로가 많이 벌어져 있는데요.
아, 날두야 못 잡을 수도 있지.
자, 정확하게 연결하면 기회를 노릴 수 있겠습니다.
노예빵이라서 내가 목숨이 걸렸긴 한데. 뭐야.
대단한 찬스입니다.
오케이, 없어.
혹시 이건 옵사.
하지만 네, 옵사이드.
아, 너무.
아, 심지어 막았죠 우리 부폴이.
부폰 잘 막아, 진짜 잘 막아.
아, 지금 좀 미리 앞서서 달려간 것 같은데 완전히 빠졌는데.
와.
좀 아쉽네요.
이브라히모비치,
뭐야?
리오넬 메시, 수비 뒷공간
뭐야? 덩어리를 뚫어버리네. 오!
골키퍼 처리합니다.
아이야야.
이럴 때는 골을 좀
널
빠르게 뛰어. 야, 쳤냐?
만들어야죠. 과감하게 나올 수 있어야 돼요.
사랑하고.
쳤냐? 멀리 보내죠?
야야야.
가로채기 야야 투레,
뭐야? 나 밑에 쫓는데.
이브라히모비치, 하메스 로드리게스.
하메스 로드리게스.
자, 여기서 뭔가 나오나요?
아, 정말 잘하.
멋진 슈팅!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코너킥 얻어냅니다.
왜 말, 순간 사라졌어요, 왜 말.
아니.
말 순간 사라졌어요, 왜.
<laughs> 아, 얘가 못할 수도 있지.
네, 역시 주도권 다툼이 아주
말이 왜 순간 사라지지?
아예
이상하네.
치열합니다.
못 잡을 수도 있지. 사람이 항상 잘할 수 있나?
그치, 그치.
프로그램이긴 한데 못할 수도
그치, 그치.
하메, 깔끔한 태클.
있지. 내가 팀 가치가 별로 안 높아서 그럴 수 있지.
야야 투레, 호날두,
쳤냐?
가레스 베일.
오, 잘해, 잘해.
방금 나 바상키로만 한 거예요.
공격적인 팀 플레이입니다. 자, 동료가 도와주고 있습니다.
야, 씨발.
공격 옵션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드디어 골이 터집니다.
수비 다 뚫리네, 수비 다 뚫리네요.
아, 너무 잘해버리죠.
수비수가 다 뚫리네요.
할 수 있는 거예요.
이게 바로 백더블링.
바로
다다닥
빨리 빨리 넘겨, 빨리 빨리 넘겨,
좋아지네요.
탕탕탕탕 너의 마음을 향해서 탕.
빨리 넘겨.
좋았어요.
빨리 넘기시다. 아,
패스로 옵사이드 낚았지만 난 낚이지 않고 바로 슛.
자, 오늘 경기 첫 골이 나옵니다. 1대 0입니다.
이런 유명 팀이 이렇게 듣보잡 팀한테 이렇게 발리면 되겠습니까? 아, 뭐야, 왜 저렇게한테 줘.
가로챕니다. 데로시, 로드리게스,
이거 뭐지?
멋진 패.
이거 팀 이게 저희 나라 팀인가 그럴 거거든요?
자, 좋았습니다. 자, 코너킥이겠죠?
아닌가?
네, 그렇죠.
아닌데요.
주심이 코너킥 선언합니다.
아니에요? 아니겠다. 우리나라 지역에 안 들어간다.
베일.
날도 정말 잘 뛰어요.
자, 85 뚫렸습니다. 자, 부심.
뭐야, 이거 옵사야?
아, 깃발 올리는군요. 주심도 휘슬을 불면서 판정을 수용합니다.
이거 확인해봐야겠어. 와.
없어, 맞아, 없어, 맞아.
아, 이번 판정은 상당히 중요한 그런 장면이 될 것 같은데 일단은요, 부심이 잘 본 것 같아요.
아, 씨발, 뭐야.
네.
저 플라잉 날리는데요?
즐라탄.
기분 탓.
아, 기분 탓이야?
좋습니다. 자신감 있게 볼 다루면서 빈틈 노립니다.
아, 뭔데, 씨발, 저거는.
아쉬웠어.
웨인 루니,
아이, 우리 팀들 이제 시간만 끄면 돼.
야야 투레, 웨인 루니.
우리 야비하게 가자. 그땅 욕 따위 신경 쓰지 말고 가자, 가자.
자, 패스 받을 수 있는 위치로 달려갑니다.
바로 매섭게.
비비에드.
아야.
오늘 컨디션이 굉장히 좋아 보이는데요.
끝났어, 끝났어.
아, 괜히 뛰었네, 씨.
한 골 넣고 또다시 골을 터뜨릴 뻔했습니다.
세 번째 판, 졌고.
이게 아무래도
결국은 1대 0의 스코어가 굳어집니다.
메시가 한 게 없네.
주심이 경기를 종료시킵니다.
낭낭낭낭낭낭낭낭낭낭낭낭.
아주 훌륭한 경기 내용이었습니다. 끝까지 실점을 허용하지 않...
부들부들.
근데 그거 진짜 알아요?
에?
정말 숨막히죠.
저 지금 진짜 신나요.
했어요. 네.
저 진짜 심각해요.
대단한 경기였습니다.